궁금러들 안녕. 내가 최근에 커플 팰리스에 출연을 했었잖아. 그때 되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칭찬도 너무 많이 해주셔서 내가 너무 행복했어. 출연 이후 디엠이 진짜 많이 왔거든? 내가 입은 옷, 메이크업, 스타일링 등등. 근데 정말 많은 질문이 쏟아졌는데 그 중에서도 피부가 너무 좋다, 피부 관리는 어떻게 하냐는 질문이 가장 많았어. 나도 이제 삼십 대라 그런지 피부가 좋다는 칭찬 들으니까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 내가 요즘 촬영이 많다 보니까 피부 관리에 신경을 진짜 많이 쓰고 있는데 그게 좀 티가 나나 봐. 그래서 오늘은 내 피부 관리 노하우를 공유해 보려고. 어떤 건지 궁금하지? 바로 프롬메디에서 나온 콜라겐 melting 마스크야. 요즘 내 최대 관심사가 저속 노화인데 다들 저속 노화 들어봤지? 그게 유행이잖아. 나도 저속 노화 관련된 제품들에 관심을 갖고 직접 써보고 있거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저속 노화 아이템이 바로 이 팩이야. 시중에 이런 콜라겐 마스크팩 정말 많잖아. 근데 이것저것 사용해봐도 이것만한 게 없더라고. 이 팩은 삼십 그램 콜라겐 앰플 한 병을 그대로 굳혀서 만든 마스크팩이야. 이 마스크팩 자체가 그냥 콜라겐 덩어리인 거지. 게다가 콜라겐도 그냥 콜라겐이 아니고 프롬메디만의 독자 기술을 활용해서 엑소좀과 콜라겐을 결합한 나노 콜라겐이래. 왜 제일 작은 단위를 나노 단위라고 하잖아. 모공의 천분의 일 크기인 엑소좀을 결합한 거니까 콜라겐 흡수율이 엄청난 거지. 그래서 딱 한 번만 사용해도 피부가 쫀득쫀득해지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어. 나도 이 콜라겐 마스크팩을 사용한 다음 날엔 유독 피부가 좋아 보인다, 어려 보인다는 칭찬을 진짜 많이 받아. 그래서 더 애정이 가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효과를 봐서 그런지 커플 팰리스처럼 중요한 촬영 전날에는 꼭 사용해주고 있어. 그러면 다음날 이 은은한 속광이 돌면서 피부가 진짜 좋아 보이더라고. 콜라겐 마스크팩은 이렇게 상하로 구분되어 있어. 완전 탱글탱글하지? 콜라겐 팩이 좋은 게 시트 마스크처럼 이 내용물이 줄줄 흐르지 않으니까 붙이고 있기 너무 좋아. 붙이고 그냥 자도 침구에 묻지도 않고. 사실 이런 거 직접 보여줘야 믿음이 가잖아. 내가 궁금러들 보여주려고 오늘은 일부러 팩을 안 하고 왔거든? 내가 지금 한번 붙여서 보여줄게.
자, 이제 얼굴에 맞게 잘 붙이고 기다리면 되는데 이 콜라겐 앰플이 피부에 다 스며들면 하얬던 팩이 투명하게 변하거든? 그래서 나는 앰플이 다 흡수될 수 있게 세 시간 이상 사용하거나 수면팩으로 사용 중이야. 그리고 투명해질 때까지 사용해주면 피부 속에 콜라겐이 꽉 찬 느낌이 들어서 더 좋은 것 같아. 투명해진 팩도 보여줄 겸 나는 낮잠을 한숨 자고 와볼게. 아, 완전 푹 잤다. 헉! 궁금라들 보여? 팩이 완전 투명해졌어. 반짝반짝 신기하지 않아? 아까 말한 대로 콜라겐이 피부에 다 스며들어서 이렇게 투명하게 변했어. 흡수된 걸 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 괜히 뿌듯하고 기분 좋지 않아? 이제 내가 한번 떼볼게. 어때? 이 은은한 광 보여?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이 고급스러운 속광. 팩 하나만 했는데 피부과 다녀온 것처럼 진짜 피부가 맨들맨들 좋아 보여. 그리고 피부가 확실히 쫀쫀해지는 게 느껴져. 약간 찹쌀떡 같은 느낌이랄까? 진짜 피부 속부터 이 콜라겐이 꽉 찬 느낌이야. 왜 피부가 콜라겐을 가득 머금어서 피부 속 밀도가 약간 올라간 것 같은 느낌? 콜라겐 마스크팩을 사용하면 피부 탄력이나 은은한 속광도 너무 좋지만 이 피부 컨디션 자체가 좋아지는 게 눈에 딱 보이지. 그래서 나는 이거 항상 냉장고에 한가득 쟁여놓고 중요한 날 무조건 사용하려고. 궁금라들, 이 콜라겐 마스크팩 너무 괜찮지 않아? 붙이고 자기만 하면 쫀득탱탱한 피부가 만들어지니까 너무 편하고 좋잖아? 얘가 이미 저속 노화 수면팩으로 엄청 유명하더라고. 말로만 저속 노화팩이 아니라 인체 적용 시험으로 이미 입증된 제품이래. 찾아보니까 피부 노화 지수가 무려 오십사 퍼센트나 감소됐다고 하더라고. 믿고 사용하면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나는 이 요즘 시술보다는 이 마스크팩 하나로 관리해주고 있어. 시간이 맞춰서 피부과 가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잖아.
그런데 이건 마스크팩을 붙이고 자기만 하면 피부 컨디션이 확 올라가니까 안 쓸 이유가 없더라고. 궁금라들, 내 피부 비결인 프롬메디의 나노스텝 콜라겐 멜팅 마스크 어땠어? 탄력, 속광, 피부결, 거기다 저속 노화까지. 너무 좋아 보이지 않아? 다들 이 마스크팩 한번 경험해보면 좋을 것 같아. 정말 좋거든. 다들 이 마스크팩 사용하고 나랑 같이 어려지자.